은행의 탄생. 우리의 일상과 가장 밀접한 금융기관인 은행은 금융산업의 발전과 더불어 예적금과 대출뿐 아니라 보험, 펀드 등 타 금융업 상품까지 취급할 수 있게 되면서 금융백화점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 최근에는 카카오뱅크, 케이뱅크 등 핀테크 중심의 모바일 은행이 등장해 기존 은행과 차별화하면서 전 금융권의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렇다면 은행은 언제 처음 만들어졌을까? 고대 함무라비 법전의 기록 중에는 빌린 돈에 대해 이자를 어떻게 지급해야 하는지를 언급한 내용이 있다. 타인의 집에 곡식을 보관하게 한 자는 매 오카의 곡식마다 일 쿠르의 곡식을 매년 보관료로 지불해야 한다. 함무라비 법전 백이십일 조. 이후 십삼 세기 영국에서 지금의 은행과 비슷한 모습이 처음 나타나게 되었다. 전쟁과 내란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국가 재정이 어려워지자 영국 정부는 국민 소유의 귀금속과 돈을 맡기도록 설득했고, 정부를 믿고 맡긴 국민의 재산을 동의도 받지 않고 전쟁 물자로 사용해버렸다. 그러자 더 이상 정부를 믿지 않게 된 국민들은 돈과 귀금속을 금세공업자에게 맡겨 보관증을 받고는 일정 금액의 보관료를 지불했다. 금세공업자들은 이렇게 맡게 된 금과 귀금속을 단순히 보관만 하지 않고 돈이 필요한 사람에게 빌려주면서 이자를 받기 시작했다. 한마디로 고객이 맡겨둔 금고 속 자산으로 고리대출을 통한 또 하나의 수익원을 창출한 것이다. 이후로 몇몇 금세공업자들은 원래 직업인 세공이 아니라 돈과 귀금속 보관, 이자 수취를 전문적으로 함으로써 오늘날 은행과 유사한 예금과 대출금리 차이를 통한 마진 확보라는 비즈니스 모델을 갖출 수 있었다. 금 세공업자들이 귀금속 보관과 대부 경험을 통해 알게 된 재미있는 사실은 전체 고객 중 금을 찾으러 오는 사람은 얼마 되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그들은 일정 부분만 실제 금고에 남겨두고 나머지 자산으로 대출 사업에 집중했다. 이것은 훗날 은행의 기본적인 여수신 역할과 지급 준비율의 근간이 되었다. 그러나 부실한 대출업자들이 나타나면서 불안을 느낀 많은 사람들이 보관증을 들고 와서 맡겨두었던 자산을 한꺼번에 찾아가기도 했는데 이것을 뱅크런이라고 한다.
우리나라에 처음 등장한 근대은행은 고종 십오 년에 설립된 일본 제일은행 부산지점이다. 천구백오 년에는 일본의 제일은행 서울지점이 우리나라 중앙은행 역할을 수행했다. 한일합방 후에는 조선은행으로 개칭했고 천구백오십 년 해방 후 조선은행을 인수해 한국은행으로 이름을 바꾸고 국가중앙은행으로 삼았다.